1995년부터 이어온 BBQ의 위대한 역사. 치킨대학교. BBQ는 창립 이래 결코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연구해왔습니다.
아직도 끊임없이 메뉴 개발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. 근데 아주 일부분이에요. 치킨만 아마 1,000가지가 넘을 거예요. 개발한 게.
그 연구는 이제 우리의 역사의 일부분이 되어 현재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. 또한 우리는 그 배움 아래 서로가 가진 무한한 지식을 공유하며 세상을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. 끊임없이 발전하는 대학. 당장의 오늘이 아닌 앞으로의 내일을 보는 대학. 명문 치킨대학교. 우리가 새롭게 써내려갈 역사. 그 중심에 바로 여러분이 있습니다.